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미스터 깡입니다. 오늘 영상은 좀 긴급하게 뭐 찍고 있습니다. 뭐 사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뭐 크게 준비한 건 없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, 음, 최근에 올라온 영상 중에서 어, 유리기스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이제 많은 분들께 어, 알려주는 영상을 봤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어, 좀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초보자분들에게 시행착오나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어, 그분의 주장이 뭐 맞다 틀렸다를 얘기하는 거는 잘 모르겠고요. 어, 어쨌든 이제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어, 적어도 이제 한번 고민의 여지를 어, 한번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, 판단하시기 전에 하는 마음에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어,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유리기스를 보호하기 위해서 뭐 테이프를 막 붙이고 어, 이런 어, 어, 유리 가드를 막 겹겹이 이렇게 끼워서 작업을 한다. 그러면 유리가 보호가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, 어, 제가 생각할 때는 예, 뭔가 좀 착각을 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어떤 물체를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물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뭔가 꽁꽁 싸맨다라는 단순한 발상이 아닌가 싶은데, 지금 상황은 음, 이 유리 틈새가 어, 아주 좁은 경우죠. 이미 좁아 어, 있는 상태에서 어, 공구를 집어넣으려면 이제 위험하다는 생각이 사실은 들 겁니다. 근데 어, 뭐 테이프를 바르고 어, 윈도우 가드를 막 두 겹으로 집어넣고 그러면 그만큼 더 좁아지게 되죠. 더 좁은 틈에서 뭔가를 찔러 넣고, 예, 작업을 한다는 것은 어, 압력을 더 가중시키는 요소가 됩니다. 어, 긁힘 방지는 사실은 유리와 이렇게 로드에 이제 쇠가 이렇게 닿아서 마찰을 일으킬 때 긁힘을 방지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큰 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거고요. 어, 이게 접합 유리의 이제 깨짐을 방지하는 경우는 어, 잘 깨지니까, 가장자리에 힘을 받았을 때 잘 깨지니까 어, 철판을 쓰는 겁니다. 대신에 이제 어느 정도는 어, 조금 더 두꺼워지죠. 철판이 조금 더 두꺼우니까요. 그 두꺼운 철판을 넣어서 약간의 압력을 더 가중시키는 건 있습니다만, 그래도 어, 이 압력을 이렇게 어느 정도는 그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넣는 겁니다. 근데 그러면 뭐 그만큼 두껍게 넣으면 좋지 않겠느냐? 글쎄, 철판을 두 겹을 넣으면 어떨까 싶어요. 장비가 들어간다고 가정하면 뭐 아주 두꺼운 철판을 쓰면은 뭐 잘 모르겠네요. 예. 압력이 가해지는 것이 셀지, 이제 유리, 어, 철판이 두꺼워지는 것이 방어력이 더 강할지는 어, 좀 테스트를 해봐야 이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어, 이게 통유리에서는 사실은 이제 뭐 굳이 필요 없는 과정이고, 또 그런데 통유리에서는 또 그렇게 한다고 해도 웬만해서는 깨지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압력으로는 어, 뭐 안 깨지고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, 정말 위험한 건 이중 접합유리에 만약 그런 방식을 적용을 하게 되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이게 두꺼워지는 만큼의 어, 이게 뭐 방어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이 테이프나 이런 피피 가드는 깨짐을 방지하는 효과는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압력만 가중시키고, 결국은 압력이 가해지는 게 이런 일자 형태의 어, 로드가 이렇게 힘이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 어, 그 압력이 가중되는 것이 어, 오히려 이제 이중 접합 유리에는 오히려 정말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어, 판단을 하시기 전에 고민의 여지를 한번 가져보시는 게 맞지 싶습니다. 어, 사실은 뭐 그냥 전화를 드려서 뭐 조언을 해드리는 게 아니면 또는 좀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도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전에도 한번, 예, 뭐 전화를 한번 드린 적이 있고요. 어, 근데 그분이 지난번에 뭐 때문인지 이제 제가 전화를 한번 드렸을 때 이제 안 받으신 적이 있어서, 어, 다시 전화 드리는 게 조금 제 입장에서는, 예, 좀 불편하기도 하고요. 어, 그래서 그냥 이 영상으로 어, 대체를 하겠습니다. 어, 어쨌든 뭐 보시는 분들이 좀 고민하셔서 판단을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